여러분 안녕하세요. 길라잡이 우수그룹 비결을 발표할 간호학과 3학년 신지원입니다. 저는 2020학년도 2학기에 길라잡이 활동을 했고 제 경험을 토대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길라잡이 튜터를 하게 된 계기, 길라잡이 팀 소개, 길라잡이 우수팀에 선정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팀 활동 후기의 순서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길라잡이 튜터를 하게 된 계기입니다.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았는데, 우선 길라잡이 프로그램은 공부를 하며 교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1학년 때 배운 전공 복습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튜티 친구들, 즉 1학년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길라잡이 팀 소개입니다. 저희 팀명은 A+ 특공대였고, A+ 특공대의 뜻은 다같이 생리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모두 A를 받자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저희는 모두 간호학과였고 길라잡이 팀 유형 중에서도 A타입으로 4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튜터였고 나머지 3명 친구들은 모두 간호학과 1학년 튜티 친구들이었습니다. 저희 A+ 특공대 팀의 목표는 튜티 친구들이 모두 생리학 과목에서 상위 30% 이내의 성적을 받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네, 튜터는 저였고요. 학과는 간호학과. 그리고 2019년 2학기, 즉 제가 1학년일 때 생리학 과목에서 A+를 취득했습니다. 저희는 생리학을 어떻게 공부했냐 하면, 이때 모든 학교의 그 강의가 비대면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도 줌을 통해서 비대면 학습을 했고요. 총 9주 동안 매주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LMS에서 커뮤니티 방을 따로 개설을 해서 그 공간에서 학습을 했습니다. 네, 이렇듯이 매주 저희가 줌을 통해서 활동한 사진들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활동한 과정들을 조금 더 깊숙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매주 활동 전에 개별적으로 해당 주차 생리학 내용을 예습해갔습니다. 그렇다고 책을 아주 정독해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대충 뭐가 있는지 키워드 정도만 읽어가는 그런 수준으로 일단 예습을 해갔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시작하면은 튜터인 제가 해당 주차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요약하고 그리고 질문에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이 간단하게 설명하고 요약하는 것은 일단 교수님께서 생리학 강의 시간에 아주 자세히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설명보다는 제가 수업을 들었을 때 느꼈던 되게 중요했던 포인트, 그리고 시험에 나왔던 중요했던 포인트들을 조금 강조해서 요약하는 식으로 설명을 해줬고요. 그리고 큐티 친구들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 자세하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특정 계통이 끝나면 의학용어 문제집을 풀면서 개념을 복습하고 또 적용해봤습니다. 이 의학용어 문제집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생리학 강의 시간에 풀진 않지만 시험 범위에는 또 포함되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풀고 오답도 같이 하면서 시험 공부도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줌을 통해서 한 3시간 정도의 활동이 끝나면 큐티 친구들은 LMS 커뮤니티 팀 활동방을 통해 튜터인 제가 만들어 놓은 문제풀이 및 학습 영상을 시청하였습니다. 이 퀴즈 같은 경우는 제가 활동을 하기 전에 모두 다 만들어서 탑재를 해놨고 한 매주 3문제 정도 시험 난이도로 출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외국 영상, 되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매주 활동이 끝나면 활동 보고서와 회의록을 작성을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활동 보고서와 회의록을 매주 작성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꿀팁 아닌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 이거를 나중에 최종 보고서를 제출을 할 때 한 번에 1주차부터 9주차까지의 내용을 다 작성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좀 기억도 안 나고 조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주 활동이 끝나면 바로 활동 보고서와 회의록을 조금 순차적으로 작성을 다 미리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회의록이랑 활동 보고서와 또 별도로 지출 내역서도 작성하시게 될 텐데, 활동 전후로 사용한 학습 지원금에 대한 지출 내역서는 저 같은 경우에 이것도 매주 지출을 하면은 그 주에 다 영수증을 모아서 한 번에 작성을 했습니다. 네, 그 결과 2020학년도 2학기에 어깨동무 길라잡이 프로그램에서 우수상을 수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 활동 후기를 제가 4명 친구들 거를 다 한번 말해 볼 텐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길라잡이 활동을 준비하면서 생리학이라는 학문을 예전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어요 라고 적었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1학년 때 생리학을 공부해봤고 또 시험도 준비를 해봤고 또 2학년이 되면서 이제 큐티 친구들에게 이제는 알려주는 입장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깊이 이해할 수 있었고 또 2학년 간호학과 전공이랑 또 접목을 시켜 보면서 또 이제 다른 전공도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큐티 친구들 중에 한 명인 관성이는 혼자 생리학을 공부하려니까 막막했는데 튜터 선배가 공부의 방향성을 잡아줘서 든든했어요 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수연이는 튜터 선배가 생리학뿐만 아니라 간호학과 생활 전반에 대한 여러 팁을 줘서 좋았어요 라고 말해줬는데요. 저희가 생리학을 조금 주로 공부했지만 1학년 전공 과목 중에서는 생리학도 있지만 다른 전공 과목도 있는데 아마 그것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을 또 친구들이 질문을 하면은 또 제가 해줄 수 있는 한에서는 다 답변을 해줬고요. 그리고 좀 전공 공부 이외에도 여러 가지 간호학과 다니면서 좀 궁금했던 점들 아니면은 학교 다니면서 조금 하면 좋을 만한 대외 활동, 외부 활동, 그리고 또 제가 하고 있는 교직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 좀 친구들이 질문을 하면은 다 답변을 해줬고 또 제가 그냥 말해주기도 하고 먼저 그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림이는 생리학 공부도 하고 학습 지원금으로 식비에도 쓸 수 있어서 일석이조였어요 라고 말해줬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길라잡이 활동하면서 학습 지원금이 있다는 게 되게 메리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학습 지원금으로 저는 저녁을 사 먹고 그리고 저녁을 먹고 와서 길라잡이 활동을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되게 든든하게 할 수 있었고 또 알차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길라잡이 활동에 대한 약간의 비결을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